목이 길고 온순한 초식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야. 브라키오사우루스 화석은 아프리카 탄자니아에서 발견되었어. 화석을 바탕으로 거의 완벽하게 브라키오사우루스의 모습을 알 수 있어. 브라키오사우루스는 목이 매우 길고 앞다리가 길었어. 몸무게는 코끼리 15마리에서 20마리 정도를 합쳐놓은 것만큼 나간 공룡 이름 브라키오사우루스야. 뒷다리보다 긴 앞다리를 가지고 있지. 이번에 소개할 공룡 이름은 아파토사우루스야. 아파토사우루스는 소화를 돕기 위해 일부러 돌을 삼킨대. 돌들은 뱃속에서 풀을 부셔 주었어. 시간이 지나면서 뱃속의 돌이 동글동글해지면서 헌 돌을 뱉고 새 돌을 삼켰대. 그래서 아파토사우루스는 돌이 들어있는 배라고 그래. 그럼 공룡은 모두 클까? 목이 긴 공룡들은 3, 4층 높이의 건물만큼 키가 컸지만 모든 공룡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대. 어른만한 공룡도 있고 아이만한 공룡도 있었대. 학교에 메고 다니는 가방에 들어갈 만큼 작은 공룡도 있었지. 작은 공룡 중에 하나로 알려진 콤프소그나투스는 크기가 닭만 했대.